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차종이 뭐죠?
모하비요?
몇 년식이에요?
2015년이요?
2015년식.
예.
예, 오면서 리셋을 한번 걸었어요.
예.
아까 오시면서 한 9.1km 찍고 오셨더라고.
예.
예. 지금 잠깐 장착을 했어요. 장착하신 거 보셨죠?
예.
예, 장착하시는 거 다 보셨어요. 리포트 뜨고 상세하게. 지금 차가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차가 지금 순간적으로 악셀을 밟았다 놨는데, 차가 그냥 가.
예. 예, 예. 네네.
차가 지금.
차가 그냥 굴러가죠.
<laughs> 아유, 참, 이거 별일인데, 이거.
<laughs> 지금 그 고객님도 또 지금 직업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죠?
예. 아, 저기 자동차, 대형차 엔진을 만지고 있어요.
예, 예.
보링하고.
예, 예. 보링하시고 엔진 또 전문가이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유튜브 보시면서 제가 이 호스 반도 때문에, 스템 반도 때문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그렇죠.
근데 고객님은 지금 엔진 보링하시고 엔진에 이거 호스 터진 차를 많이 보셨다며요.
많이 보고, 이 압이 여기 갖고, 호스가 빠지는 차도 많이 봤고, 그래서 많이 제가 출동도 많이 갔었지, 거기.
네. 예. 네네. 예, 예. 호스 터지고 막 그리고 그것도 빠지고 여기다 반도질을 해놓으면 터질 가능성이 어떻다고 봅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 거의 한 100%지, 뭐, 거기.
예. 네.
왜냐면은 거기가 날카로운 데서 팽창됐다, 이게 수축이 되면은, 팽창될 때 그게 많이 계속 그게 저기 많이 저기 되지.
예. 예, 예.
풍선가 부풀어 오르는 건데.
데미지를 먹죠. 예, 예. 그것 때문에 또 출동하신 적도 있고 지금 엔진 보링을 하시는 분 아니에요.
아유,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그리고 저도 어떤 다른 고객님이 또 전화를 하셨는데 자기 모하비 차도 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무것도 안 다뤘는데도. 그 정도로 위험성이 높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제 거 제품 보셨잖아요.
예.
지금 다 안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예.
예. 호스에 전혀 간섭될 일이 없잖아요.
아, 호스하고 아무 저기도 없지.
예, 예. 예, 지금 한번 느껴보십시오. 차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2차선으로 가십시오.
아니, 지금, 아유, 엄청 지금, 이거 뭐 엔진 소리도 엄청 저기 작아졌는데, 이거?
2차선으로 다. 예, 예. 예. 엔진 소리가 엄청 작아졌죠. 예, 엔진 소리 엄청 작아졌죠.
원래,
지금 엔진 보링을 하시는 분 아니에요, 지금이.
아니, 지금, 아니, 악셀도 안 밟으면 차가 계속 갈 것 같은데?
예.
<laughs> 아니, 브레이크를 안 밟으면.
예, 예, 브레이크 황당하죠.
<laughs> 예, 아, 이게 지금,
예.
이게 모하비가 원래 단점이 이게 스타트가 늦어갖고 무거워갖고 단점인데, 뭐 승용차가 거의 뭐, <laughs>
네네. 예. 한번 저기 나가셔가지고, 고객님들 이제 청주에 지금 사시잖아요.
예.
그쵸?
그렇죠, 예.
예, 지금 요새 청주분들이 많이 오셔요.
아,
처음에는 청주분이 안 오셨어요. 전부 다 이제 외지에서 많이 오셨는데 요새는 청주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 유튜브 많이 보시고 이제 가까우시니까. 예. 저쪽 3차 우회도로 아시죠? 길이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굴러다 해서 한번 연비주행 한번 해보고 한번 고속으로도 한번 쏴보고.
아니, 그쵸.
예.
아유, 지금 뭐, 진짜 정말로 누구 말대로 막, <laughs> 악셀에다 발냄새만 들어간다는 소리가 무슨, 좀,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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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유튜브 보셨잖아요. 제가 악셀에다 발냄새만 맡아도 간다고.
아니, 지금 이렇게 악셀을 뗐는데도, 지금 그냥,
그죠? 네네. 그냥 굴러가죠. <laughs>
<laughs> 자, 이 정도면 뭐. <laughs>
지금 많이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아, 지금 이게 악셀에다 스타트 할 때 내가 모하비를 뭐 지금 많이 타봤는데 쭉 밟아야지 갈까 말까 했는데 지금 뭐 그냥 발 떼었는데도 막 가네.
예, 몇 개 안 들어갔잖아요. <laughs> 네네. 예. 네네. 예. 예. 예, 지금 발 쪘는데도 지금, 예, 쪘는데도 지금, <laughs> 예.
<laughs> 예,
혼자 굴러가잖아요, 막.
예, 아, 이거 뭐,
한번 나가셔가지고, 엔진 소리도 얼마나, 예.
아유, 지금은 뭐 엄청 저기,
엔진 소리가 어떻습니까?
아유, 이 정도면 뭐
엄청 부드러워졌죠?
엄청 부드러워졌고 이거.
예, 예. 이 정도면 연비 운전을 하시면 연비 많이 나오겠죠?
아니,
악셀레터를 거나 안 밟으니까.
아, 그렇죠. 근데 지금 뭐, 아우, 이게 지금 주행하는 게 이게 제가 이게 사기 전에 산타페를 탔는데 그것도 차가 조금 잘 나가는 편이었었는데 아유, 그거보다 더 <laughs> 아, 이거 뭐 지금 밟기가 무섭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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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나가요? 예. 밟기 무서워요?
<laughs> 예.
예. 제가 코란도 스포츠 고객님하고 투리스모 고객님들, 다른 뭐 모하비 고객님들 그냥 차가 튀어나간대요.
예.
꼬무질 튕기듯이 튀어나간대요.
지금 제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예. 예. 그분들이 그전 밟는 식으로 밟으니까 그냥 목이 확 찢겨지니까 깜짝
약 300m 앞에서 시속
아우, 지금.
놀라시더라고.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아니, 지금 이 발 지금 악사하게 원전만 놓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예. 예, 발만 살짝 얹었죠. 예, 예.
<laughs> 어.
다 발만 거쳤잖아요. 예, 예. 연비가 또 5. 아까 올 때 세팅을 다시 해서 지금 5.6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아유, 이 정도 뭐, 이 정도면 뭐, 시내에서 이 정도, 지금,
예, 5.9 이렇게 계속 올라가. 예.
그냥 하고 있어, 지금.
그냥 가고 있죠. <laughs> 고객님도 정비를 하시고 보링을 엔진 쪽으로 전문가로 계시면서 아, 이치적으로 맞잖아요.
예,
그쵸?
그렇죠.
밸브 오버랩이, 예?
지금, 예, 그렇죠. 예.
예. 그걸 최대한 이용한 제품이에요. 흡기압과 배기압을 최대한 맞춰주면 악셀레터가 가볍고 매연도 감소가 되고 연비도 좋아지고 출력도 좋아지고 엔진 소리 또한 조용해지잖아요.
어. 아, 지금 신호등에 서 있는데, 엔진 소리는 그전에 조금 이게, 아무리 모하비가 조용해도 조금 들리기가 좀 좋았었다고.
네. 네네. 예. 네네.
근데 지금 뭐, 거의 뭐, 승용차, 휘발유차 같은데.
예, 예. 승용차 수준이에요? 휘발유차요? 아, 제가 코란도 스포츠 고객님이 그 집에 올라가셔서 아까 통화를 했거든요. 그 고객님이 전화를 하시면서 와이프가 옆에 탔는데 아니 무슨 휘발유차 타는 적이라고, 어?
예. 어, 아, 쟤도 그걸 봤어요, 그걸.
예, 예.
예,
돈을 들였어도 잘 들였다고 이번에는, 어?
예, 예, 예.
잘 저기 했다. 와이프가 <laughs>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완전 그 디젤차가 휘발유차 엔진 소리처럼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 지금, 그렇지, 지금 엄청 부드러워졌네, 지금.
엄청 부드러워졌죠.
예.
그만큼 엔진 쪽에 잘 아시니까 알잖아요.
그렇죠. 아, 이 정도면, 예.
그만큼 연수가 잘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이게 연수가 안 되고 하면 차가 막 떨고,
예, 예. 이제 찐빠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차가 찜빠한다고 전다고 하지, 막.
예, 전답을 하죠.
예.
이제 뭐, 어? 피스톤이 내려가면서, 어?
예, 예, 예.
라이너 벽을 치면서, 그쵸?
그 사이드, 그렇지, 막 사이드 치는 소리 나고, 뭐.
평행 연소가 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이 디젤 차들은 연비가 이게 혼합이 잘 안 맞으면 매연이 엄청나고, 기름 들어 먹고, 그 힘도 못 쓰고, 그런 적이 많지, 그게.
네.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한번 외곽도로를 한번 3차 우회도로 지금 퇴근 시간이라서 한번 밟을래나 모르겠는데 한번 나가보면 또 시내 주행하고 또 외곽도로 주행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예.
예.
아, 여기 왔는데 벌써 6km 가면, 네.
예, 시내에서. 예.
요 정도면 뭐 이 정도까지는 안 올라갔었는데.
예, 예.
지금 스타트가, 뭐, 어휴, 이 정도면 뭐.
예, 예. 그냥 퀵다운 하면 그냥 고무줄 튕기듯이 짱 빠진대요, 그냥.
어, 아, 지금 쭉, 지금, 아니, 뭐 엄청 부드러우면서 나가는 게,
예. 예, 예.
이게 지금, 아우, 이거 뭐, 이거 그냥 가고 있어, 지금.
<laughs> 그냥 가고 있어요? <laughs> 탄력주행 그냥 되죠?
<laughs>
예. 저 신호 받으셔가지고, 예.
예. 아니, 여기서 내가 여기서 잘 출퇴근 길이다 아는데, 밟으려면 여기 뭐 좀, 그 정도 올라갔는데, 지금은 뭐, <laughs>
예. 예, 예. 예. 네네. 그냥 살짝 발만, 예.
지금 이게, 지금 이 정도면 뭐,
예.
아, 탄력 받은 그냥 받네.
예, 언덕바지 아니에요, 지금요.
지금 그대로, 그 속력 탄력 그대로 갖고 올라오는데, 지금?
그냥 막 올라오죠?
악셀에다 그대로 이렇게 밟지도 않고, 그 상태인데.
밟지도 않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고속용 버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 진짜, 아이고, 무슨 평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쭉 빠져버렸는데.
평지 올라가서 쭉 빠져버리죠.
예.
예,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믿지를 못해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느냐. 왜 제조사에서 이걸 다 했을 거다.
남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지. 차 나올 때, 차 만드는 저기서 다 이렇게 맞게끔 만드는데 뭘 그렇게 하느냐고 그런 소리들 많이 하지.
예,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달아보면 좀 느낌이 틀린 거죠.
그럼요. 느낌이 다른데요. 예, 예. 여기서, 예. 제조사에서 하는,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
제조사에서도 웬만하면 다, 이쪽에도 swirl 밸브가 들어가잖아요. 스로틀 플랩 다음에 swirl 밸브가 있잖아요. swirl 밸브라는 뜻이 와류를 치면서 들어가게 하는 게 swirl 밸브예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 swirl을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와류를 얼만큼 줘야 되고, 흡기압과 배기압을 다 잡아두려고 머플러에도 눌러놓고, 예. 이제 외곽지대로 나왔습니다. 이제 외곽 연비 한번 보시고 저쪽에서 우회전을 한번 내려가십시오.
아이고.
예.
지금 뭐 벌써 13.9km가 나왔네.
예. 지금 외곽도로 저기니까 다시 이제 외곽 리셋을 다시 한번 하고, 예, 예.
글쎄. 어이, 이렇게 나온 적이 없는데?
예. 14.4가 나오고 있죠. 또 계속, 계속 어떻게 올라가요? 우회전.
예.
예. 이제 이쪽에 발 뛰셔야 돼요. 예.
글쎄.
발 뛰고, 예, 탄력으로 가시고, 이제 롤링이나 요잉이나 피칭 현상 같은 거. 롤링은 이거예요. 차가 옆으로 다 이거 롤링 탄다고 그러잖아요.
아, 글쎄.
예, 이런 커브머리에서도 롤링이나 요잉은 뱀처럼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현상까지 다 완만하게 잡아줍니다. 평행 연소를 안 하기 때문에.
아니, 이게 오르막길인데도 뭐 그냥 발만 얹어놓고 하네.
예. 예. 발만 운전하다 가요?
예.
예. 지금 연비가 이렇게 안 찍히잖아요.
아, 이거 17점, 근데 이게 찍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예. 예.
한번 1차선을 타시고, 2차선 타고서 한번 연비주행 한 다음에 한번 조금 또 고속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예. 예, 80으로 한번 가보세요. 엔진 소리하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번 이거.
아, 지금 소리 엄청 부드러운데, 이거 소리.
엄청 부드럽죠? 예.
소리가 아예 안 들릴 정도인데?
예, 17.2.
<laughs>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모하비가, 이거 다시 달리다가도 한번 리셋을 해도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거든요. 올라갔다 뚝 떨어지면 다시 안 올라가요, 절대.
아니, 내가 이거 타면서 이렇게 17점 이거 타보지를 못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잠깐 이제 리셋을 다시 한 거예요. 한번 이제 고속으로 나오면서 저쪽에서 이제 터널 나오면서 한번 리셋을 다시 한 거예요.
글쎄, 이게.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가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제품이 없었을 때는.
예.
예, 예.
어,
예, 잠깐 밟고 저기 하니까 좀 떨어졌다 올라갔다. 예, 예. 예, 여기서 한번 또 한번 올려보세요. 예, 예. 이전 탄력주행 한번 해보세요. 어떤가. 한번 악셀에다 발을 떼보세요. 한번 어떻게 굴러가는지.
아, 지금 뛰었어요.
예, 예. 뗐죠?
예.
떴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차가?
똑같네, 이거가.
그냥 굴러가죠?
떨어지지도 않고, 그 키로수 계속 90에 계속인데.
예, 예. 예, 그 키로수 계속이죠.
예.
그리고 또 연비가 올라가잖아요, 또.
예, 계속. 아니, 제가 이거 타면서 이렇게 찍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찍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예, 한번 살짝 또 밟아주고 19.7까지 올라가네요. 예. 이거 어차피 트립은 트립이에요.
아,
그런데 일단은 이거 타면서 1, 2km 내지만 더 좋아져도 어마어마해지는 거거든요.
아유.
만약에 이 차가 82탱크예요. 평균 연비가 10km라면 820km를 타는 거예요.
그렇지. 예.
거기서 1km만 더 타도
아이고.
이 8단 미션으로 다 연비주행 잘하면 진짜 한번 1000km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가 있어요. 1000km까지. 예. 지금 18.2에서도 안 떨어지잖아요.
아, 이거 내가, <laughs>
예. 한번 악셀에다 한번 밟아보세요. 이제 조금 1차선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예, 이거 여기는 잠깐 연비주행 해봤고, 한 100 얼마까지 한번 조금만 한번 밟아보세요. 어떤가. 차 나가는 게 어떻게 나가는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차가.
예.
<laughs> 테라가는 것 같아.
예, 한번 더, 한번 조금만 더 한번, 지그시 한번 밟아. 예. 어떻습니까? 지금 나가는 게.
아, 이거 차.
예. 어떤 분들은, 아, 어이가 없다, 이거. <laughs> 차가 미쳤다.
어, 엄청 부드러운데.
엄청 부드러워요?
어,
예, 예. 지금 110을 달리고 있는데 얼마나 나와요, 지금 연비가?
14.5km. 아,
14.5km 나오죠? 예. 14.7. 대래 또 악셀에다 또 살짝 쪄주니까, 예.
여기서 한번 또 한번 80km로 한번 가보세요. 한번 또 한번 탄력으로 다 달리면서 한번 연비를 한번 올려보세요. 2차선 한번 붙으셔가지고, 예. 2차선 붙으셔가지고, 예, 한번 더 쭉 직진, 예. 지금 또 올라가죠, 연비가요.
어, 15.8.
14.7에서 또 올라가죠. 예, 15.8, 예. 연비 주행 한번 해보세요. 예, 예. 16.3 또. 이 떨어졌다 죽었다 깨어나도 한번 올라갔다 떨어지면 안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악셀에다 발만 냄새만 맡고 간다는 얘기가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글쎄, <laughs> 저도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아, 이거 뭐, <laughs> 일단 차가 부드러우니까 이게 뭐, 이렇게 운전할 맛이 나는 것 같네.
그냥 살짝. 네네. 예. 예, 예. 네네. 아, 그렇죠. 장거리 가시더라도 엄청 편할 것 같죠.
예, 글쎄, 예. 편하게 해야지. 이게 차 안 나가면 저긴데.
예. 예, 한번 여기서 한번 조금 한번, 길 아시니까 한번 지그시 한번 밟아보세요, 한번.
예.
이 차로 다 한 얼마까지 밟아보셨어요?
제가 이게 최고 많이 밟을 때 170까지 밟아봤는데, 예.
170? 예, 194 저쪽에서 돌아올 때 차가 없으면 194 limit은 그냥 걸어버립니다. 이 차가 194에 limit이 걸리거든요.
글쎄, 저, 어,
그러면 기름을 끊어버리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뭐 14.3, 15.3에서도 계속 이게 안 떨어지잖아요.
아, 이거,
그쵸? 연비가. 예, 이쪽에서 한번 조금 더 가보고, 예. 저쪽에서 한번 유턴, 옥산 빠지는 길에서 한번 다시 유턴 하셔가지고, 예, 한번 올라타서 한번 조금 더 지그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램프에 올라가는데도 지금 15.3을 찍었어요. 그쵸?
그렇죠.
예, 예. 지금 램프에 올라가서 이쪽이 이제 밟는 길이거든요. 요 아시죠?
예, 예.
일자도로. 여기가 limit 꺼놓은 길입니다. 이 길이. 저는 이 3차 우회도로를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laughs> 어디에서 몇 킬로 속도, 어디에서 몇 킬로 속도 한번, 아유, 좀 퇴근 차들이 있어서 한번 좀 한번 밟아보세요. 그래도 좀 밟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예. 앞차가 좀 갈아붙이는데.
아, 탄력이 금방금방 가는데?
<laughs> 예. 금방금방 밟고 차가 그 fuel cat이 먹어서 그냥 탄력 주행이 그냥 어떤 것 같아요.
아,
그냥 차가 미끄러져요?
아우, 그냥 뭐, 미끄러지는 것도 그렇고, 일단은 부드러워서 좋으네.
예.
나가는 게 그냥 시원시원하고 그냥.
부드러워서 좋아요? 나가는 게? 예, 예. 예. 아, 지금 앞차들 때문에 좀 못 밟네요.
예, 예, 시원시원하네.
예. 예.
이게 지금 밟으면 끝없이 나가고 오는데.
예.
<laughs>
잠깐 한번 밟아보세요. 예, 일자도로니까, 예, 저 차 이제 한번 잡아먹고, 예.
아, 지금 뭐 차들 때문에.
아니, 그냥 밟으면 내가 나가가지고, 이거.
아우, 전에 저 붙었는데, <laughs> 저쪽도.
둘이 붙어서, 둘이.
예, 둘이 붙었는데, 같이 이거 서포트 터보 단차하고 안 단차하고는, 아까 그 고객님 그 2004년식, 예, 2004년식 2.7이거든요.
<laughs> 아유. 예.
그 차가 이게 저기 렉스턴 그 차가 230km를 꺾는데 230km 서포트 터보를 달고서, 예, 여기서 가든하게 그냥 한번, 예, 예, 한번 출 나갈 수 있겠는데요.
아. 아유, 뭐, 120 가더라.
예, 어떻습니까? 지금 나가는 속도가, 예, 가드네요.
아유. 가더라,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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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뭐, 이거 지금 뭐,
차가 겁나요?
아유, 뭐, <laughs> 글쎄, 아유, 밟지를 못하겠어.
무서워서 못 받겠어요, 지금
마음 같아서 막 밟고.
차가 그냥, <laughs> 예, 예.
아니, 지금 막 살다, 지금, 그냥 이렇게 살랑살랑 하는 건데도 100,
아, 지금 한 바퀴 돌았어요. 조금 운전을 하고 저기를 했는데도 지금 100 몇 킬로예요?
아, 110,
110인데 몇 킬로 찍고 있어요, 지금?
13, 네.
13킬로죠? 예, 속도 안 떨어지죠? 더 올리는데 이제 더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밟을 수 있겠네. 예, 잠깐 한번 지그시 한번 밟아보세요. 어떤가? 예.
아니, 이거 뭐, <laughs>
예. 한번 kickdown 한번 해보세요. Kickdown. Kickdown 한번 꾹 한번 밟아보세요. 예. 예. 엔진 소리 이렇습니다. 더 한번 밟아보세요.
아우,
예. 예.
아이고, 그냥 뭐,
예.
야, 진짜 이거 실감 나간다. 진짜. <laughs> 뭐가 목이 적셔진다는 게,
<laughs> 아. 예. 거짓말이 아니죠.
아우, 저 뭐,
아웃소리가 그냥 나와요, 계속. 그냥 거침없이 달립니다. limit은 그냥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연비가 안 떨어지잖아요.
안 떨어지네.
예. 지금 120, 130을 밟는데도
아,
12km가 넘어가고 있어요. 예. 지금 그리고 악셀에다 발을 떼시면 차가 어떻게 가는 것 같습니까?
예. 아, 지금, 똑같아요, 지금.
탄력주행이. 예. 그냥 굴러가죠, 그냥.
지금 찐 상태인데, 지금 발을.
예. 예.
뭐,
그래서 fuel cash 먹으면서 연비 보상 받고 또 연비가 또 올라가잖아요.
아, 글쎄.
예. 제가 아까 잠깐 140까지 밟았는데도 12km대에서 연비 제한하니까 또 12.2로 올라가고 있고, 예, 또 12.4, 또 연비가 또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
여기서 연비 보상을 받는 겁니다. 서포트 터보는 이 고속용 버전은 좀 속도까지 올렸다가 또 탄력주행 갔다가 살짝 밟았다가 또 탄력주행 갔다 그러면서 연비 보상을 받는 거예요. 꾸준히 밟고 가는 게 아니라.
야, 이거 뭐 참.
예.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
아유, 만족이죠. 예, 아, 이거.
대만족입니까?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엄지척이라도 해요?
<laughs> 야, 이거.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시고, 예. 예, 더 뉴 모하비가 아니라 모하비 15년식이었습니다. 예.